네, 안녕하세요. 괴상한루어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럭 침선 낚시 첫 출조 보고 드렸었는데, 예, 그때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예, 우럭 침선 낚시에 필요한 오늘 채비하고 기본적인 낚시 방법에 대해서 예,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급이나 고급자분들은 들으실 필요 없고요. 입문자나 초심자분들 예, 위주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예, 예, 처음 낚시 하시는 분들은 듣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예, 일단은 어, 전동릴, 예, 릴이 필요한데 저는 전동릴을 추천드립니다. 보통 서해라고 해도 수심이 오십에서 육십, 깊게는 칠십 미터까지 가니까 어, 하루 종일 낚시를 하시려면 이, 어, 손으로만 하기에는 너무 힘들기도, 어, 힘들고, 그 다음에 예, 뭐랄까요, 뽕돌 자체도 무겁고 하니까 저는 예, 우럭 침선 낚시나 어초 낚시는 음, 전동릴을 추천드립니다. 전동릴은 한 칠천 번 정도, 뭐 어떤 것 대략 한 십에서 십오 킬로그램 정도 드랙력을 가진 제품이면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일반 베이트 릴도 사용을 하시기는 하는데, 광어 다운 샷이라든지 이런 거, 어, 용 베이트 릴은 제가 보기에는 좀 약하기도 하고 별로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그 선장님들께서 그 예약을 받으실 때 홈페이지에 전동릴을 준비하라고 하시든지, 뭐 전동릴이 없이 없으신 분들은 렌탈이 가능하다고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전동릴을 다 같이 사용을 하든지, 아니면 전부 다 같이 다 베이트릴을 사용하거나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에, 그렇게 추, 뭐 안내를 잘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음, 일단은 두 가지 다 설명은 일단은 드렸습니다. 전동릴 경우에는 이제 뭐 합사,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삼 호, 사 호 정도 사용을 합니다. 삼, 사 호만 사용을 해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좀 굵게 쓰시는 분들은 오 호, 육 호, 어, 요렇게도 사용을 합니다. 근데 오, 육 호 넘어가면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너무 굵은 게 아닌가 싶기는 한데, 바닥에 있는 어초나 침선까지 끌어올리겠다라는 마음으로 사용하시면 모르겠지만 육 호까지는 너무 강한 것 같고요. 그냥 삼, 사 호만 해도 제 생각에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로드 받침대가, 예, 필요한데 요거는 있으면 좋습니다. 예, 하루 그 백 호 뽕돌에다가 전동릴 무게까지 해서 그걸 계속 하루 종일 들고, 예, 사용을 하시려면 진짜, 예, 체력적으로 소모가 많이 되기 때문에 받침대를 사용하셔서 거치해 놓고, 어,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뽕돌은 전동릴을 사용할 경우에는 대부분 백 호, 예, 선사에서 그 백 호 추천해 주십니다. 그 백 호 준비해 가시면 되고, 이 백 호 뽕돌이라는 엄청나게 이게 크고 무거운 뽕돌을 사용하는 이유는 수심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육십에서 칠십 미터 정도 되는데, 선장님이 포인트에 진입하기 전에 이제 저희가 이제 미리 내리는데 원하는 포인트에 가장 빠르게 이 채비가 도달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조금 무거운 뽕돌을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조류라든지 배가 흘러갈 때 이 라인이 사선을 그리게 되는데, 최대한 어, 배나 이 흘러가는 데에 따라서 라인이 수직으로 최대한 서 있게, 예, 만들어주는 목적으로 조금 무거운 봉돌을, 예, 사용을 해서 낚시를 합니다. 그러면은 최대한 포인트에 오래 머무를 수 있고 정확하게 머무를 수 있기 때문에, 예, 좀 무거운 봉돌을 사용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반 베이트릴을 가져가시면은, 예, 출조점에서 아마 오십 호 봉돌 또는 육십 호 봉돌 추천해 주실 겁니다. 예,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그 베이트릴이 만약에 오십 호, 육십 호 사용하신다면 합사는 한 이 호 정도, 네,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 점 오에서 이 호 정도 사용하시면 되고, 어, 뭐랄까요, 오십 호 봉돌, 그러니까 아까 전동릴은 백 호 봉돌을 사용을 하는데 베이트릴은 오십 호를 사용을 하니까 아무래도 조류나, 어, 요런 데 영향을 많이 받겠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많이 날리게 되는데 거기에 라인까지 굵을 경우에는 더 많이 날리기 때문에 아, 그래도 최대한 전동릴을 사용하시는 분들하고 보조를 좀 맞추시려면 라인은 좀 가늘게 써주시는 게, 예, 좋습니다. 채비는, 음, 이제 일단은 이 단 채비 저는 추천드리고요. 어, 뭐 인터넷으로 사셔도 되고 이제 출발하기 전에 출조점에서 그냥 사셔도 됩니다. 예, 삼 단 채비도 많이 하시는데 해보니까 초보자분들이 사용하시기에는 바늘 세 개가 달려있는 게 이 컨트롤하기도 힘들고, 그 다음에 채비 미끼 다는 거, 그 다음에 밑걸림 서로 엉키기도 하고, 어, 그게 힘들 수가 있으니까 초보자분들께 저는 예, 이 단 채비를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그 이 단 채비에 다는 가지줄, 바늘은 마찬가지로, 어, 출조점에서, 예, 사시면 되는데 기둥줄보다는 조금 약한, 예, 걸 사용을 하시고, 이 단 채비일 경우에, 예, 위에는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그 다음에 밑에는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해서, 예, 달아주면 되는데, 길이 조절은 뭐 정확하게 센티라기보다는 위에 다는 그 가지줄의 길이가, 어, 바늘이 아래, 아래쪽에, 예, 연결하는 바늘, 그 매듭 있잖아요. 가지, 기둥줄에서 가지줄로 나가는 그 돌에 있는 부분. 그러니까 위에, 예, 가지줄이 쭉 내렸을 때 그 아래쪽 가지줄 연결 부위에 영향을 주지 않는 길이 정도로 조절을 하시면 되고, 아래쪽 가지줄의 경우에는 예, 뽕돌보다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조금 더 길게끔 늘어지게끔 예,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조류가 약할 때는 조금 더 안 날리니까 바닥, 바닥으로 많이 처지겠죠. 그러니까 조류가 약한 날은 조금 더 짧게 해주셔도 되고, 조류가 센 날은 예, 조금 더 길게 해주셔도, 어, 됩니다.
그리고 이 가지줄 같은 경우에는 어, 낚시를 하시면은, 예, 우럭 침선 낚시 경우에는 앞쪽에 보면, 예, 바늘을 꽂아 둘 수 있는 스펀지 같은 게 기둥에 묶여져 있을 겁니다. 예, 거기에 미리 한 열 개, 열 개 이상, 예, 미리 꽂아 두신 다음에, 어, 채비가, 어, 밑걸림이 생겨서 가지줄이 떨어질 경우에, 예, 빠르게, 예, 미리 세팅해 둔 가지줄로 최대한 빠르게 교환해서 다시 또 내릴 수 있게 이렇게 미리 준비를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우럭 침선 낚시, 어초 낚시 경우에는 밑걸림은 어쩔 수 없이 발생을 하는 거고 채비 털림도 어쩔 수 없이 생깁니다. 그럴 때 최대한 빠르게 채비를, 예, 보완하고 다시, 예, 뭐랄까요, 세팅을 해서 빨리 낚시를 할 수 있게 하는 게, 예, 조과를 조금이라도 마리수를 한두 마리라도 더 가져가는 방법이니까, 뭐 채비 털리고 나서 그때서야 태클박스에서 바늘 꺼내서 묶고 막 이렇게 하시면은 너무 시간을 많이 잡아먹습니다. 그러다 보면 포인트 다 지나가고 선장님이 회수하라는, 예, 신호를 보낼 겁니다. 그러니까 미리 앞쪽에다 꽂아두고 언제든지, 예, 채비를 교체할 수 있게끔 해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길이도 최대한 전부 다 동일하게, 예, 맞춰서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다 잘라 두시는 게, 예, 좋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예, 기둥줄, 그러니까 원줄보다는 기둥줄이 조금 약해야 되고 기둥줄보다는 가지줄이 또 조금 더 약하게 해서, 어, 밑걸림이 생기더라도 뽕, 어, 가지줄이 떨어져 나가게, 나가게, 예, 그렇게 사용을 하시는 게, 예, 기본 원칙이니까, 예, 감안하시면 되고, 간혹 낚시를 하다 보면, 어, 아예 채비가 통째로 다 뜯겨 나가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거는, 어, 사용하고 계신 합사 라인보다 아래쪽에 있는 기둥줄, 이 단 채비가 훨씬 더 튼튼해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어, 원줄이 좀 약하다 싶으면 기둥줄로 조금 약한 걸 쓰셔야 되고, 어쨌든 기둥, 어, 기둥줄은 대부분 저희가 기성품을 쓰니까 그 기둥줄보다는 본인이 가지고 계신 합사 원줄이 더 튼튼한 걸, 예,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떨어지더라도, 예, 밑걸림이 생겨서 떨어지더라도 가지줄만 떨어져 나가게, 네, 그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낚싯대는 최대한 튼튼한 걸로 하시는데, 에, 길이는 한 이 미터 이상 되는, 에, 낚싯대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단 채비를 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에, 저희가 이제 낚싯줄을 감았을 때 물고기를, 어, 회수하거나 채비를 회수할 때 로드를 세웠을 때 아래쪽 뽕돌이 내 배, 배 정도 오게 이렇게 로드를 세웠을 때, 그래서 내가 뽕돌을 잡거나 물고기를 로드를 세웠을 때 잡을 수 있는 정도, 아니면 팔을 뻗어서 살짝 들어 올릴 수 있는 정도 길이는 돼야 되는데, 이 낚싯대 길이가 너무 짧으면 팔을 뻗어도 안 닿아 가지고 막 양손으로 두 번, 세 번 감아 올린 다음에 들어 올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낚싯대 같은 경우에는 좀 긴 걸 사용하시는 게, 예, 좋습니다. 그리고 낚싯대 강도는 거기 스펙에 써 있는데 백 호 뽕돌을 견딜 수 있는 정도. 그래서 이 백 호를 그램으로 환산하셔가지고 그 무게를 건-, 견딜 수 있는 낚싯대로 사용하시는 게 아무래도, 예, 좋습니다. 그리고, 어, 덧붙여서 말씀드리자면 채비가 바닥에 걸렸을 때 밑걸림이 생겼을 때는 로드를 보통 낚시, 물고기 이 후킹 하듯이 계속 그렇게 하시면 로드가 부러지니까 밑걸림이다 생각하시면은 오른손이나 왼손으로 엄지손가락으로 스풀을 꽉 잡으신 다음에 낚싯대를 물하고 수직으로 내가 서 있는 방향으로 일자로, 예, 세워서 로드를 예, 당겨 주셔야 됩니다. 로드를 당긴다 보다 그냥 스풀만 꽉 잡고 있으면 배가 흘러가니까 계속 그냥 그대로 꾹 쥐고만 있으면은 채비가 떨어져 나가니까 항상, 어, 밑걸림 시 채비를 이렇게 떨어져 낼, 떨어낼 때는 로드를 반드시 세운 상태로, 예, 채비를 뜯어내는 게 좋습니다. 어, 그리고 미끼는, 에, 보통은 다 오징어를 많이 사용을 하시고요. 흰색, 그 다음에 핑크색, 빨간색, 예, 많이 사용을 하십니다. 그리고 미꾸라지도 사용을 하는데, 어, 미꾸라지 같은 경우에는, 어, 뭐랄까 바늘에 좀 끼기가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미꾸라지를, 예, 사용을 하신다면, 어, 저희가 요리할 때 쓰는 고기 구울 때 사용하는 이렇게 이빨이 요렇게 요렇게 나와 있는 그런 집게를 하나 준비를 하시는 게 좋으니까 미꾸라지 사용하시는 분들은 제가 꿀팁으로 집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꼴뚜기, 쭈꾸미도, 예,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쭈꾸미도 반응이 좋다고 하니까, 예, 다음에, 예, 쭈꾸미도 한번 준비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냥 그대로 있으니까 걸려요.
어, 나머지 소품들 빼고 기본적인 큰, 음, 준비물들은 이 정도면 되고요. 자, 운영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낚시를 하실 때는, 어, 채비를 미리 다 준비하셨다가 포인트에 접근해서 선장님이 삑 하면 동시에 내릴 수 있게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포인트에 도착한 다음에 삑 하고 나서 그때서야 채비 준비해서 남들보다 늦게 내리시는 분들 있습니다. 그러면 내 채비가 이미 선수에 있는 사람이 예를 들어서 저 선미까지 벌써 채비가 흘러갔는데 중간이나 뒤쪽에 계신 분이 그때서야 채비를 던지면은 앞쪽에 있는 분하고 다 엉키죠. 네, 그러니까 어, 좀 미리미리 준비를 하고 계셨다가 삑 하는 음, 소리와 동시에 채비를 내리는 게 중요합니다.
자, 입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본인이 조금 늦었다 싶으면은 내 앞쪽으로 이렇게 라인들이 흘러가고 있잖아요. 그럼 거기에 수직으로 내리지 마시고 앞쪽으로, 그러니까 배가 있는 내가 서 있는 방향보다 한 삼 미터, 이, 삼 미터 훨씬 더 앞쪽으로 던져서 서로 라인들이 그나마 예, 크로스 되지 않게끔 캐스팅해서 던지시는 거 예, 추천드립니다.
자, 입고해요. 자, 던져져요.
그리고 너무 늦었다 싶으면은 어차피 포인트에 다시 재진입을 하니까 그 다음 타임은 그냥 차, 다른 채비 준비하시고 다음에 삑 할 때 던지시는 것도 어, 괜찮습니다.
또 올라가요. 잘 던져야 돼요. 걸려요. 스풀 두 개 있어요. 자, 세 바퀴 다.
그리고, 음, 바닥을 찍은 다음에 선장님이 아무 말씀 없으시면은 기본적으로 한 세 바퀴, 그래서 한 일에서 일 점 오 미터 정도 감아주시고, 예, 그 다음에 어초나 침선에 올라갈 때는 선장님이 몇 바퀴 감아라 뭐 이런 얘기 해주시니까 그 지시에 따라서 예, 감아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이 회전수라는 거는 조금 다른 게, 어떤 분들은 이 스풀이 굵은 거, 전동릴 같은 경우에도 훨씬 더 굵죠. 그리고, 어, 기어비가 다르잖아요. 낮은 기어비를 쓸 수도 있고 높은 기어비를 쓸 수도 있기 때문에 똑같이 세 바퀴를 감았다 그래서 모두 다 똑같이 일에서 일 점 오 미터가 감기는 게 아니거든요.
포인트가 너무 짧은
그러니까, 어, 본인이 갖고 있는 릴의 스풀의 크기가 좀 굵기가 가늘다 그러면은 말씀하시는 그 회전수보다 조금 더 감아 주시면 됩니다.
지나가네. 모터 자체가 커 보이네.
그걸 어떻게 파악하냐면, 나는 선장님이 감으라는 대로 감았는데도 자꾸 바닥에 걸린다.
이거 있잖아.
그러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릴이 기어비가 낮거나 스풀 굵기가 작아서, 어, 똑같이 해도 남들보다 덜 감기는 거니까, 예, 그렇게 한두 번 해서 어, 나는 감으라는데도 감으라는 대로, 어, 감았는데도 자꾸 걸린다 싶으면은 한두 바퀴 더 감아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스풀 자체가 길다고 저거는.
예, 그런 거는 다 센스니까 거기 현장에서 본인 상황에 맞게끔 그런 것들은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어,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무조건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것보다 한두 바퀴 정도는 더 감아 주시는 것도 상관없습니다. 어, 오히려 우럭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 딱 붙어 있는 게 아니고 어차피 떠서, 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감아도 상관은 없고, 오히려 그게 더 밑걸림을 줄일 수 있는 거니까, 음, 잘 모르겠다 싶으면 조금 더 감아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게 입질인지 바닥인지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느낌으로, 어, 해야 되는 거라 어떻게 이론적으로 딱 이렇다라고 설명은 못 드리는데요. 어쨌든 뽕돌이 지나가다가 아래쪽에 있는 침선이랑 혹은 바위, 돌에 부딪혔을 때 이 손에 딱 이렇게 뭔가 이렇게 전해지는 느낌하고, 물고기가 물어서 투둑 하고 이렇게 털 때, 바늘을 털 때 이 초리대에 툭툭 전해지는 느낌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훨씬 더, 이, 아, 이건 딱딱한 거, 그 다음에 이건 약간 좀 물컹한 거라 그래야 되나? 이거는 조금 더 뭔가 부드러운 게 이, 쳤다라는 느낌이 있거든요. 예, 그 느낌이 있는데 이거는 말로 설명이 안 되니까, 어, 초반 한 삼십 분에서 뭐 한 시간, 한 삼십, 삼십 분 정도는 빨리 그 입질과 돌에 부딪혔을 때의 느낌을 구별하시는 게, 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건 어쨌든 본인이 좀 경험으로 파악을 하셔야 되고요. 근데 잘 모르겠다. 어? 어떤 분들은 분명히 그냥 제가 보기에는 어초에 지금 딱 진입하자마자 뽕돌이 이 어초나 이런 걸 툭 친 건데 입질이라고 생각하고 막 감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올라와 보면 없는 거죠. 오다가 떨어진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입질이 투둑 왔다 그래서 무조건 끝까지 감아 올리는 게 아니고, 본인이 만약에 이게 잘 모르겠다, 근데 입질인 것 같다 그러면은 후킹을 하신 다음에 한, 한 바퀴 정도 감고 잠깐 기다려 보시는 겁니다. 이렇게 잠깐 기다렸을 때 그냥 낚싯대가 잠잠하다 그러면 아까 그건 뽕돌이 그냥 밑에 있는 어떤 장애물을 친 거고, 한두 바퀴 감고 살짝 기다리는데 낚싯대 끝이 꾹꾹 이렇게 뭔가 후두둑 하고 탄다 그러면 고기가 문 거니까 입질을 확인한 다음에 채비를 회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초보자분들이 또 주의하셔야 되는 게, 마지막으로 전동릴 같은 경우에는 제로 세팅이 돼 있으니까 그 매듭을 한 도래 부분이 초리대 끝까지 올라올 일이 없는데, 그냥 일반 베이트릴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보면 어, 채비가 거의 지금 내 눈에 보이는데도 이 감는 속도를 똑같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엄청난 속도로 빨리 감으시는 분들이. 그래서 낚싯대 초리대 끝이 부러지는 경우가 있는데, 뭔가 어른어른 해서 이 채비가 다 올라온 게 보이면은 물속에 담겨 있다고 해서 그 채비를 이 릴을 감아서 최대한 전부 다 그, 어, 물속에 있는 채비를 감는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이미 매듭은 초리대를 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부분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초보자분들이 낚싯대를 예, 초리대 부, 어, 부러뜨리는 어, 경우 중에 가장 많은 경우가 방금 말씀드린 그 매듭 도래 부분이 초리대를 감아버렸을 때의 경우의 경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밑걸림 했을 때 채비를 이 뜯어내는데 로드를 수평으로 그냥 보통 낚시하듯이 그 자세에서 예, 그냥 릴 휘임새 휘어지게끔 예, 채비를 들어올려서 부러지는 경우, 예, 그 두 가지가 가장 많으니까 그 점만 주의를 하시면 예, 되시겠습니다. 에, 요 정도면 어, 우럭 낚시를 가실 때 준비해야 될 준비물하고 그 다음에 기본적인 낚시 방법에 대해서는 예, 설명이 다 된 것 같습니다. 그럼 어, 참고하시고 제 영상 외에도 조금 더 미리 공부를 하셔서 현장에 가셔서 바로 낚시를 하실 수 있도록 조금 더 어, 공부를 해서 예, 가시는 거 추천드리고, 어, 그 다음에 어, 모두들 예, 어복 충만하시고 즐거운 낚시 예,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괴상한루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